이 할머니 뭔가 느낌 있는데? 할머니로 갈게요.
오케이.
아, 뭐야?
아, 뭐야.
쥐보단 할머니가 좀 느낌이 있네.
그럼 전 G로 할래요.
그러세요, 그럼.
내가 G 뺏어야지.
그러니까 뭔가 회색이 겹쳐가지고 뭔가 분리가 구분이 힘들 것 같아서.
그러면은 원상복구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가입시다. 아, 근데 이거 나 키를 모르는데 이거 WASD인가?
야, 나도 몰라. 알려주겠지?
드디어 이 순간 얼마나 기다렸는지 긴 심사 끝에 이 영광스러운 상을 받아냈네.
진짜
이걸 보라고 케빈. 전설적인 무시무시 저승 레시피북.
저승 레시피북?
두둥.
저승이요?
아, 오케이.
와!
오, 야. 한다.
아니, 뭐야, 튜토리얼이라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지.
준비됐나요? 야, WASD, WASD, WASD.
야, 야, W, W, S.
거기는 양상추를 집으래.
양상추를 집으세요. 집었어요.
어떻게 집어?
어떻게 눌러?
스페이스인가?
야, 빨리 누구나 집어봐. 뭘 어떻게 집어?
어떻게 눌러?
스페이스다.
어떻게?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스페이스.
얘들아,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저기다 옮기는 거구나.
양상추 어떻게 다져?
다 주세요, 다 주세요.
뭘 눌러야 다져지는 거지?
스페이스 아니야? 스페이스.
아니야, 스페이스바 아니야.
스페이스 아니야? E 눌러봐, E.
E?
아닌가?
E 아니야.
맞는 거.
어떻게 못 눌렀어?
뭐였지?
이거 어떻게 다져?
뭐였지?
잠깐만.
아니, 이거 튜토리얼이면 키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shift, 컨트롤.
키.
아, 컨트롤!
오, 오케이.
컨트롤하고 다시 드릴게요. 아, 채소 하나만 더. 어머, 어머, 거기 쓰레기통이야.
뭐야, 쓰레기통.
<laughs>
원가, 재료 낭비, 재료 낭비 에바. 재료 로스 생겼어. 큰일 났다, 이거.
아, 존나 웃겨.
<laughs> 내놓으세요.
손님 나왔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손님 음식 나왔습니다.
아, 나 이거 할게. 나는 계속 재료만.
너 그거 옮겨. 내가 제 썰은 거 갖다 옮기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이게 다, 이거 뭐 얼마나 해야 돼? 옆에 시간도 안 가는데?
아, 그러네. 접시에
그러게.
이거 지금 튜토리얼 아니야?
뒀다.
아, 야, 접시 줘봐, 접시 줘봐, 접시 줘봐, 접시 줘봐.
맞네. 튜토리얼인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
접시 줘봐, 접시 줘봐.
여기.
이리 와봐. 가지 말고, 이리 와봐.
아, 미친.
아, 서둘러 요리를 서빙하세요. 아, 저기에서 말하는 대로.
아, 하는 거였어?
아, 오이를 집으세요. 오이를 집으세요.
오이 서빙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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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이 다시 줘봐.
아, 세 개를 섞는, 아, 저 왼쪽 위에 저 그림이 있네. 야, 저 오이까지 올려야 돼.
그래.
저 오이까지 올려야 돼.
야, 나 저 오이 손이 안 닿아.
오이 내놔.
나 저 오이 손이 안 닿아. <laughs>
아니.
아, 장난?
여기다가 올렸어. 이제 서빙해, 서빙해, 서빙해.
오케이. 확인.
아, 야, 이제 계속하자.
비켜!
야, 시간 간다, 이제.
아, 빨리.
선생님, 썰고 바로 올려주세요.
잠깐만, 이거 내가 다 해야 돼?
오케이, 확인.
이게 내가 다 해야 돼? <laughs> 잠깐만, 이거 맞아? 잠깐만, 잠깐만. 오이 저거 뭐야?
아, 빨리.
저 오이의 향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것 뭐예요?
이것 뭐예요? 양상추 좀 주세요. 양상추가 제일 많이 들어가네.
네, 예.
이거 서빙하세요.
양상추는 기본이에요, 선생님.
26초 남았다.
선생님, 양상추만 있는 것도 하나 해주셔야 돼요.
아, 그거 아까 보냈는데 또 양상추 주세요, 양상추. 서빙 좀요, 제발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아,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허허허. 360원이면 많이 버는 거 아니야?
<laughs> 그게 모르지.
야, 다 했다, 다 했다. 지극히 완성?
식욕이 왕성한 걸?
랍스터랑 연어가 생겼어요. 연어가 아닌가? 아무튼 랍스터랑 생선이 생겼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렇게.
생선 그거 두 개를 그냥 하나씩 자르면 회가 되네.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애들?
뭐야, 뭐야.
뭐지? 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왜 걸린다고?
아, 야, 그럼 연아, 너가 그냥 썰래? 내가 움직일게.
아, 그래.
야, 비키라고.
Hi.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피치워! <laughs>
연이 욕만 먹고 <laughs> 존나 불쌍해.
아, 요리사 인성 나오면 안 되지. 뭐야, 뭐야, 비켜. 동선에서 나와.
동서에서 나와래. <laughs> 존나 너무해.
뭐라 했냐?
인성 터졌어.
야, 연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 2인 플레이 중인데, 우리?
아니야, 썰고 있어, 썰고 있어.
아, 그래?
연희가 지금 랍스터 썰고 있어. 아니, 뭘 아무것도 안 해요. 썰고 있어요.
아, 밀지 마요.
<laughs> 아, 죄송해요.
밀면 이거 썰리다가 비켜나간다고요.
야, 스페이스 눌러, 빨리. <laughs> 방장.
아,
밥 김을 접시에 올려야 돼.
아, 한 명을 썰고 한 명을 밥을 해야겠다.
네.
냄비에 얹혀. 그리고 김을 접시에 올려. 미리.
그리고
생선을 잘라. 한 명은 생선을 계속 잘라. 한 명만 해, 한 명만. 아, 뭐야, 밥 탔어, 밥 탔어, 밥 탔어.
버려, 버려.
아, 밥 탄다, 밥 탄다, 밥 탄다.
아, 제가 가져올게요. 밥을 올려놓고.
아, 안 되겠다. 야, 내가 계속 밥 할 거야. 누가 한 명 해.
상한 것 같은데.
냄비 쪽에 와야 돼요. 냄비 쪽에 오셔야 돼요.
네, 제가 생선 썰게요. 연희 씨가 저거 해주세요.
서빙이요?
아니야, 김 올려서 서빙해주세요. 김 올려서.
아, 네.
아니면 썰기 하실래요? 원하시는 거 말해주세요. 덜 렉 걸리는 거 말해주세요.
지금 어디든 렉 걸리고 있어가지고요.
헉, <gasps> 야!
접시 이제 설거지 해야 된대. 아, 미친, 이제 설거지 들어가야 돼.
설거지 해야 된다. 그러면은 설거지를 연희가 할래?
그지같네?
누가 할래? 아니야, 너 재료 썰어.
내가 할래. 어?
그래, 넌 재료나 썰어.
아, 네.
내가 설거지 할게.
그래, 내가 옮길게.
무식하게.
내가 옮겨줄게. 아, 이 와중에 또 초밥이야.
설거지함.
아, 씨, 설거지 해야 돼. 아, 미친 거 아니야? 4명 있어야 돼, 이거는. 이건 인간적으로. 오이, cucumber! Cucumber give me.
예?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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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딨어? 어딨어?
Cucumber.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나 쌀 좀 줘!
어?
연아, 나 쌀 좀 줘!
접시. 야, 접시에 밥을 다 올려면 랍스터 어떻게 나가?
아, 그래?
하나는 남겨놔.
아, 그래?
하나는 남겨놔.
잠깐만.
밥을 천천히 해. 밥을 천천히 해.
아, 밥이 다 필요한 게 아니구나. 나 지금 메뉴를 못 봐. 미안한데. 나 지금 메뉴를 못 봐. 아! 휴!
어, 야.
휴, 다행이다.
아, 미친, 이걸 해내? 이걸 해내?
와! 이걸 해? 이걸 해?
당신들 대단해.
합이 하나도 안 맞았는데 이걸 해내네.
야, 근데 진짜 세 명이서 안 된다. 야, 빨리 현이 설득해라.
야,
현이 좀 데려와. 이것 좀 보면 내준다
야, 빨리.
구경아, 이리 와.
그래. 빨리 데려와봐. 이거 다운도 얼마 안 걸리잖아, 이거.
구경아.
아니, 이거 한 명 더 있어야 돼, 진짜로. 너무 힘들어.
한 명 납치해오자, 우리.
누굴 납치할까? 구경이는 좀 힘들대.
보경이는 컴퓨터가 힘들대, 일단. 본인도 힘든데.
Alt를 왼쪽 알.
노트북 지금 카톡 켜지는데 5분 걸린다니까요?
에반데. 아, 여기 밑에 이거 뭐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존나 양심 없는 이거 뭐냐.
와, 이거 뭐야.
아, 스벌.
아, 이거 뭐야.
아, 미안해.
어, 씨.
<laughs>
아이씨, 이거 뭔데.
비켜!
비켜!
존나 힘들어.
<laughs> 비켜!
아이, 꺼져. 뭐야, 이거. 잠깐, 나 지나가게 해줘.
비켜!
나 지나가게 해줘.
역주행하시면 안 돼요!
아니, 밥이 먼저잖아요. 밥이 먼저잖아요. 맞잖아요.
맞긴 한데.
아, 아, 아니야, 어디가.
맞긴 한데, 역주행은 좀 힘들어요, 제가.
아, 설거지 해야 되겠다.
제가 열심히 밥할게요.
저 설거지 할게요.
네, 죄송해요.
아, 접시, 접시.
죄송해요. 비켜주세요.
할머니를 밀쳤어.
<laughs> 야, 그게 무슨 소리니? 야, 저기!
아니,
야, 오른쪽에 밥, 오른쪽에 밥, 오른쪽에 밥, 오른쪽에 밥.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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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버려, 버려, 저거 버려, 저거 버리고, 저거 버리고, 저거 버리고 생선 썰어, 빨리.
탄다고, 탄다고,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아우. 아우, 아우, 비켜, 비켜, 비켜.
생선도 썰어야 돼요, 저희.
아니야, 나 누구한테 왜 이렇게 밀려서.
나야, 그거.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이거 버려, 이거 뭐야.
야, 쟤 불났다! 소화기 어딨어?
불 났다고? 아니, 불 꺼, 빨리.
야, 불 번진다, 불 번진다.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laughs> 불 껐어요, 껐어요.
아니, 적당하겠는데, 오늘? 아, 쌀, 쌀.
비켜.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아, 뭐야, 생선. 아, 뭐야.
비켜, 비켜.
나한테 왜 그래.
잠깐만, 나 설거지해, 설거지.
비켜!
야, 5초, 5초, 5초. 근데 그릇이 없음, 그릇이 없음.
422원 벌으면 괜찮잖아.
어!
<laughs> 근데 통과는 한 거 같은데. 아, 아깝다.
아, 별 2개? 아, 에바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아니, 버려, 버려. 다음 들어봐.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 가자.
어우, 야, 빡세다. 하늘에서 하는 게 괜찮아. 이거 기내식이야? 아, 내가 다 다 못 봤는데?
야, 파스타 면을 삶으래. 야, 저기 들어갈 사람, 저기 들어갈 사람.
면 삶아, 일단. 내가 들어가.
이거 뭐야? 나 뭐해?
토마토 어떻게?
잠깐만, 나
나 여기 할 수 있는 게 없네?
토마토 어떻게 줘요?
토마토 저쪽으로 던져. 해야 합니다.
그러면 접시를 어디서 가져와?
접시?
야, 주방이 움직인다?
어, 맞아, 움직여.
아, 여기 하늘이라, 하늘이라, 하늘이라.
아.
자, 토마토에다가, 야, 접시 타는 거 아니지? 저거 아니지?
어!
아, 안 돼! 야, 저거 후라이팬에서 빼와야 되는데?
아, 왜 안 돼?
이 메뉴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까 초밥보다?
어, 또 밀려나.
아,
초밥은 아까 너무 trash였어.
나 갇혔음. 야, 비켜, 나와.
아, 나 어디 있어? 아, 나, 잠깐만.
야, 연이 자기가 어딘지도 몰라.
토마토 여기, 토마토 있어.
지금 우리 둘이서 하고 있다고.
아니, 왜 나 토마토 왜 버렸어?
그래서 캐릭터가 뚜렷해야 돼. 야, 면 탄다, 면 타!
꺼냈다, 꺼냈어.
<laughs>
왜 자꾸 렉 걸리는 건데, 정신 차려,
야,
아, 너무
성현아.
이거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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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설거지해!
접시 어디 있는데?
<laughs> 여기 오른쪽에 있잖아.
아, 저기 쌓인 거요?
야, 저거, 토마토 왼쪽에, 토마토! 왼쪽에 토마토!
여러분, 여러분, 침착해요. 우리 할 수 있어요.
네.
Oh my god.
우리 할 수 있어요.
아, 던졌어! 아이씨.
토마토 소스 해야 돼요, 지금. 토마토 소스 해야 돼요.
네.
접시 왜 안 들어와?
어, 토마토, 토마토.
아니, 접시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접시 왜 안 들어와?
토마토
야, 접시 안 들어.
접시 어디 있는데?
어디다 놔?
아니, 잠깐만, 이거 나 너무 억울해.
나 너무 그래. 접시가 왜 안 와?
아니, 와중에 별 두 개나 얻었어.
그래? 그러면 일단 썰어봐.
자, 오늘은 뭐 하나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썰어.
아, 야, 이거 샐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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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
확인.
뭐야, 왜 불렀어?
불 아니야. 불 맞아?
불 맞는데, 저 그냥 우리 방해하려고 주는 거야, 방해하려고.
불 막, 뭐야.
맞다. 어!
아, 눈뽕 지려, 미친놈들.
어! 어! 아, 나 꼈어, 꼈어.
접시 여기 있어요.
네, 확인, 확인. 야, 빨리 갖고 비켜!
<laughs> 빨리 갖고 비키래.
와, 이거 뭐냐. 존나 정신없다.
아, 진짜.
아, 안 돼!
와, 미친.
어, 뭐야?
아, 불을 안 꺼서 그래?
아, 야, 드디어 내려왔다.
아, 뭐야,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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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맞아요, 맞아요. Keep going, keep going.
이래서 사람들이 연을 끊는구만.
<laughs> 아, 아까 족밥이었는데 이제 족밥이 아니게 됐네.
족밥은 2단계까지만 족밥이었어. 3단계부터 힘들어졌어.
그러니까. 얘들아, 340원이 최대인 거 보니까 존나 어렵나 보다. 어떡하냐?
이거?
야, 이렇게 던지는 거다! 아,
응?
야, 재료 던져!
이거 컨트롤.
재료 던져!
컨트롤. 컨트롤. 이거 그냥 썰어서 하면 되는 거지?
아씨.
썰어서 튀기는 거구나.
야, 그만 던져! 그만 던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던져! 그만 던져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laughs> 던지세요.
<laughs> 야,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부위만 제가 해?
이 알아본 거지? 요리를 했던 사람을 알아본 거지? 이거, 잠깐만.
야, 닭고기 올려줘야 돼. 닭고기 줘.
제출하고, 닭고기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닭고기랑 감자 이제 슬슬 줘도 돼, 이제.
잠시만.
감자! 닭고기, 감자.
야, 접시, 접시. 아, 씨.
어디 가니?
아, 족같네, 진짜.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아, 너 만났구나.
야, 닭고기 던져, 빨리!
기다려봐!
아, 바쁘네. 많이 바쁘네.
기다려봐, 나 이거 서빙만 하고. 비켜봐!
야, 이거 2인이 하는 거 나을 것 같은데.
넌
뭐야, 왜 또?
아니야.
방해만 되는 것 같아?
야, 어, 던졌어.
어.
아니야.
재료 넘기겠다.
야, 비켜봐. 아, 내 340원!
재밌음.
아, 자꾸 별 두 개만 먹는 거 존나 열받아.
사실 별 두 개인데? 아! 원래?
어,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야, 여기 뭐냐?
무슨 요리인데, 이거 근데. 아, 파스타 썰어야 돼, 또? 아, 이거. 야, 잠깐만, 지금 그거 할 때 아니야.
어?
지금 고기랑 파스타 해야 돼, 지금.
아, 그러네?
그러네.
고기랑 파스타 해야 돼. 여러분, 파스타에다 고기 올려야 돼요.
파스타가 없어요!
파스타에 생선, 랍스터 올리는 거야.
파스타가 없어요!
파스타에 랍스터 아니야. 파스타에 고기야.
그거 제출해, 그거 제출해, 그거 제출해.
아, 있네. 대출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잘 수가 없어.
너 제출한 다음에 면 갖고 와, 면? 면이 없어, 지금. 파스타 면이.
아, 확인, 확인, 확인.
내가
지금 파스타는 다 들어가니까 파스타 해야 되네.
면 한 개 더 갖고 와. 파스타 면. 면이 없어, 지금.
응. 생선, 생선, 생선 줘.
야, 야, 그거 여기, 그거 여기. 그거 여기, 여기, 아래, 아래. 어, 거기 올려. 그거 서빙해야 돼. 이거 내가 서빙할게.
어, 가, 가.
아, 잠깐만, 2초 남았다.
가, 가.
2초 남았어. 아, 제발, 나 가져가고 있는데.
269원이면 별 한 개도 못 받는데?
야, 좆됐다. 우리 어떡하냐. 우리 왜 이렇게 못하냐? 이거 요리 완성을 내가 할게.
확인.
그게 나.
파스타도 넣어 할 거야?
아, 파스타 면은 좀 옮겨줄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그거 그렇게 돌아다니지 말고 던져, 그냥.
나 던지면 돼.
비켜!
아, 있어.
비켜.
할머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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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빙해줘.
할머니, 아니, 노인 보호 좀 해줘.
내가 접시 갖다 놓는 거 서빙해줘. 나 저기까지 가는 건 시간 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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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이거 언제 다 이거 미친. 빨리 익으라고.
<laughs> 너무 급해.
야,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너무 급해.
오른쪽 거 가져가.
So 급함.
가져가, 가져가. 어. 아, 안 돼!
이 자리 좀 가라.
할머니 죽었는데?
우리 완성품 그거 다시 돌아올 거야, 조금 있으면.
아, 5초 뒤에 확인.
할머니 왜 죽었어?
아니, 저기 떨어지면 죽네.
떨어져서. 저기 떨어지면 죽어. 야, 우리 효율 존나 떨어져.
아, 그건 알아.
우리 이거 어떡함? 이거 아닌데.
야, 그래도 아까보다는 잘 됐다.
그래도 별 하나가 생겼네? 아니네? 아니네? 안 생겼네?
야, 60원!
야, 그래도 아까보다는 높아.
어,
<laughs> 마이너스 60원 뭐야? 야, 그래도 늘었다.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실제 일하는 것보다 더 빡센 것 같아.
그래도 늘었잖아. 그게 어디야?
야, 김정아, 모니터가 내 모니터보다 더 빨라.
아, 그래?
아, 제 방송 화면이?
어.
아니, 어떻게 <laughs> 방송화면이 본인 모니터보다 빠르죠? 그럴 순 없어요.
근데 그럴 수가 있어요. 다른 데 둘러보면 안 돼? 얼마 받았는지 보자. 아까 전에 이 점이 어디였더라? 그럼 여기서 이제 만점 받을 수 있겠는데?
여기 우리 둘이 해볼래?
해볼까? 근데 우리 둘이 가능해? 불렀어? 어디? 어, 그러네. 불렀다, 불렀다, 불렀어.
너가 해, 너가 해.
주방장님!
그 컨트롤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컨트롤 꾹.
예! 안 돼!
됐어요.
선생님!
내가 끌게, 내가 끌게. 나 줘봐. 나 줘봐.
줬어. 아, 됐다.
야, 다시 해.
야, 아까보다 못 벌고 있어, 우리.
나 이 결과 인정할 수 없어. 이거 불나서 그래. 야, 이거 다시 해. 나 이거 인정할 수 없어. 아이고, 아이고.
3, 2, 1, 끝났어.
아이고, 끝났다, 끝났다. 야, 530원?
야, 다 했다, 다 했다. 와, 별 3개 완성. 와!
확실히 숙련됐네. 확실히 숙련됐어.
아,
5분 쉴게요.
네.
네.